친구들 안녕.
안녕.
저는 석입니다.
안녕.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3보급 개인전 랜덤 무기 디펜스라고 랜덤으로 사다리 타결 해서 나오는 총으로 30kill을 먼저 한 사람에게 제가 문화상품권 10,000원을 드리는 컨텐츠인데요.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죠. 일단 무기부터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은, 야, 너도 석이처럼 될 수 있어. 알겠지?
가자. 화이팅! 여러분 다들 화이팅!
그 총을 제외한 모든 총은 다 안됩니다. 하나 컷.
나이스.
아, 이거 윙거릴 때 다 죽어.
미니건 일로 와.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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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야!
오케이, 샷.
아니라고! 아, 씨.
오케이, 나이스.
아, 죽어.
오케이, 나이스.
아.
나 가자?
아, <laughs> 나이스, 까비.
아, 왜?
이거 상금 10,000원 걸려서 치열하거든요, 되게.
어디서 쏘는 거야? 뭐야? 근데.
잠시만.
제발.
아, 안녕.
아니야!
<laughs> 미니건 개불쌍해.
아, 이거 미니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아, M16.
들고 뭐 어쩌라는 거야.
어딨어.
M16 오버 아닙니까?
와. 아, 뭐야. 왜 자꾸 미니가 나타나?
아, 옆치기!
아니, 씨.
와, 미니건 소리 살벌하다.
가세요. 가세요.
와.
오케이.
벌써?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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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다 어딨어, 다 어딨어.
아유, 이거 돌리는데 죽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니, 미니건 돌리는데 죽는다니까.
잠시만.
와!
아, 왜 양각이야? 아, 어디서 온대, 자꾸.
고 가고.
아, 왜 아다리야?
야, 이거 옥상 사운드 하나 있다, 옥상 사운드.
와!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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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사건.
김민기 일로와. 아, 성형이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김민기. 아, 왜 잠만.
아! 권총 안 돼, 새끼가. 권총 안 된다고. 아, 잠시만. 지하 들어가시고. 아, 미니건. 아, 존나 아파, 미니건. 지하 들어가시고.
뭐야?
제발.
뭐야, 앵글 낙하.
지하 들어가시고. 뭐야! 지하 뺏길 순 없어.
아니야.
오케이. 뺏길 순 없지. 남영아, 안녕.
아, 왜 하필 또 미니건이야.
남영아, 안녕.
가세요. 가세요, 형님.
안 돼!
지하 안녕?
아, 뭐야, 형님. 아니네, 민기네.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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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어, 뭐야?
와, 미니건 뭔데?
아!
뭐야!
어, 미니가 이거 너무 다운했어.
아!
잘 가.
아!
아, 뭐야.
하!
남영이 잘 가고.
아,
어?
아, 이거 뭐야?
와, 샷건 좋긴 하다.
삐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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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꼬 있어, 삐꼬 있어.
아, 반샷.
아, 잠시만. 이 새끼들 돌았나, 이 새끼들이.
뭐야.
병준이 hi?
아씨. 아, 미니건 소리 뭐야.
와, 야, MC 목욕 잘하는데? 와, 뭐야?
아! 어! 아!
아.
잠시만, 잠시만, 영준 형 살려서 한 번만, 한 번만. 영준.
아!
오케이.
안 돼.
아, 미안, 미안.
아!
야, 쭈다 서리따부터 잡아야지.
나이스. 오케이, 이렇게 나왔다, 나다!
아, 무기 한 번만 더 뽑.
민떡이 우승! 오케이. 이거 묶고, 한 번 더 가자. 오케이.
오케이.
간다. 바로 유튜브 가기.
이거 뭐야.
뭐야, 내 뒤에.
하나 컷.
야, 어디서 막 싸워.
아, 스카우트 진짜 개쓰레기. 아, 개쓰레기 진짜.
누가 나 죽였네.
와, 야,
와!
가자!
아, 한 번만 진짜.
어딨어, 어딨어?
아파, 이씨.
아!
뭐야, 기건한테 죽었어.
형님! 아!
뭐야?
애들 다 어디 갔어? 애들 어디 갔어? 애들 보이질 않아.
나 안 보이는데?
아, 뭐야.
쟤 어디가?
아, 왜 안 죽었어요?
반샷. 아니, 진짜 스카우트 진짜 개쓰레기.
뭐야, 이거는. 누가 야.
아니, 스카우트 진짜 개쓰레기.
누가 야.
아니, 그냥 형님 이거 그냥 양양치라는 거밖에 안 돼요.
야, 야, 다 먹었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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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뺏어간 건 아니지.
홍초님 추천 감사합니다.
푸니, 제 거 드셨어.
즐겨찾기 좀요.
아!
어?
일로와.
반사 떴어! 아, 야, 비켜봐.
일로와, 일로와.
아, 씨, 오케이, 이거 스카우트.
아,
오케이.
와.
푸니, 왜 제 거 드세요?
오, 야, 그 M16이 제일 좋은데?
와!
MC.
야, 그거는 되게 안 죽었어.
남영이 잘 가고.
차라리.
와.
뭐야?
총알 없어, 총알 없어.
나이스.
아!
살려줘, 살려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다 어디 갔어, 다 어디 갔어.
아!
일로와, 일로와.
아.
와.
아, 뭐?
와, 이거, 꽁 해줬다, 쟤한테. 아, 잠시만.
야, 기관 무빙 너무 좋아.
아!
어, 야, 잠깐만.
기건 너무 잘한데?
아구아구님 추천 감사합니다.
기건이 너무 잘해. 기건이
즐겨찾기 좀요.
간다!
소식이야.
어, 야.
가세요.
어제 진짜 좋은데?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 저, 와!
야, 나도, 씨발, 나도.
기관 2등, 기관 2등.
기건 이동 뭐야? 기건의 반란이야.
뭐야? 뭐야?
샷건.
어디야, 어디야, 어딨어, 어딨어.
아파, 아파, 아파. 아파.
뭐야, 기건 왜 이렇게 아파?
뭐야, 어디서 쏜 거야?
어, 근데 M16 너무 좋은데?
아!
어, 근데 미니가 속도가 너무 느려.
아, 미니건.
미니건 속도가 너무 느려.
아, 에바.
와, 여기서, 이 거리에서 어째 한 방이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어, 비비는.
아, nice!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Nice, nice!
뭐, 옷이 뭐야?
뭐야, 뭐야.
Nice! 꽁이다, 꽁이다! 아이. 꽁이다! 꽁이다, 이거 또 꽁 있네, 이거 꽁 있네, 또. 뭐야, 내 샷발 왜 이래.
와.
나이스.
아, 씨.
도망간?
왜 이렇게 도망가? 왜 이렇게 도망가?
야!
뭐야.
나이스!
아, 샷건 너무 아파.
아, 반사 처리가, 와!
아, 양각 뭐지?
누가 먹었어?
에헤.
아니, 왜 둘 다 나만 노려?
에헤.
뒤에 있잖아, 뒤에 있잖아.
포 가시고, 포 가시고.
아, <laughs> 지하에. 아니, 양각. 아, 뭐야, 상당히 안 돼?
안 돼!
아, 씨.
제발.
제발, 제발.
안녕. 아, 씨.
아, 제발! 민서아, 정신 차려.
와!
아!
뺨!
그럼 1등이네.
아니, 기관.
아,
와, 샷건 좋다.
오케이, 랜덤 무기, 무기 디펜스는 여기까지. 여러분, 유튜브, 바이바이.
바이바이.
녹화는 여기까지.